안녕하세요, 친구들. 이천이십일 년도네요. 우리 친구들 작년처럼 우리 말씀 함께 같이 잘 외워봤으면 좋겠어요. 이번 해에는 한 달에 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외울 거예요. 똑같은 말씀이지만 계속 외우다 보면 여러분께 될 거니까 힘내봐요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. 안녕.